자, 이거 진, 이, 이 문제는 진짜 어려운 거야.
네.
별표 많이 쳐놔, 이거는.
네.
자, 이렇게 돼 있어. 그러면 마이너스 이 그림, 요거를 만족시키는 그림은 에프엑스가 이렇게 돼야 돼.
네.
이게 에프엑스일 때 마이너스 이하고 사지, 그지?
네.
영보다 작아야 되니까 여기 있는 걸 대입하면 영보다 작잖아, 그지?
네.
아, 그러니까 그 범위가 마이너스 이보다 크고 사보다 작은 x들을 대입해주면 영보다 작다, 이런 뜻이야.
네.
그러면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면 그건 영이란 얘기지, 그지?
네.
또 사 대입하면 얼마란 뜻이야? 영이라는 뜻이야, 그지?
네.
자, 근데 나는 뭘 구할 거야? 이엑스 빼기 삼이, 그지?
네.
영보다 크다라고 하는 걸 구할 거야.
네.
그럼 이렇게 되는 경우는 부등호가 이렇게 되는 건 큰 것보다 크고 작은 것보다 작다지, 그지?
네.
그러면 여기가 얘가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에프 이엑스 마이너스 삼이 영이 된다라고 생각했을 때 요 자리에는 뭐가 들어가야지 영이 되는 거야?
네.
마이너스 이하고 사가 들어가야지 영이 되는 거야, 그지?
네.
그래서 이엑스 마이너스 삼이 사가 되거나, 그지?
네.
이엑스 마이너스 삼이 마이너스 이가 되는 경우가 영이 되는 경우지, 그지?
네.
그럼 이제 요걸 싹 지워버리고 얘를 생각하는 거야. 요 경우는 어떻게 구한다고? 큰 것보다 크고 작은 것보다 작다, 그지?
작은 것보다. 네.
근데 여기가 뭐라고? 사. 여기가 마이너스이니까 큰 것보다 크고 작은 것보다 작다가 되겠지, 그지?
네.
자, 이제 이걸 풀어주면 돼. 이엑스고 넘어가면 얼마지? 칠이지.
칠이요.
x는 이분의 칠보다 크고, 그지?
네.
이엑스는 넘어가면 일이지.
네.
x는 이분의 일보다 작다.
네.
요거를 한 두세 번 풀어서 이해를 해야 됩니다. 이거는 이해를 안 하면 문제 풀기 어렵습니다.
네.
오케이?
네.
음.
지금 그럼 답이